근거 없는 짝사랑 하다 보면 허물 캐기 십상입니다. 냉철한 현실 인식 없이 자꾸 기대만 부풀고 환상에 계속 빠져가지고 결과적으로 대통령은 국민을 속인 겁니다. 그렇다 그러면 장관께서는 적어도 이 점에 대해서 사과를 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뭘 어떻게 속였다는 거예요?
예, 김기현 의원입니다. 통일부 장관께 질의하겠습니다. 어, 자료를 띄우시기 바랍니다. 자료를 보시면 아까 좀 전에 우리 김기현 의원님께서 질의하셨던 내용이기 때문에 상세한 내용은 제가 설명을 하지 않겠습니다. 결과적으로 김여정이가 말한 허망한 개꿈이라고 하는 것이 사실로 드러난 결과가 되었습니다. 대통령께서도 북측도 일부 확성기를 철거하고 있다고 한다라고 하면서 결과적으로 국민을 속인 것이 되었습니다. 꼭 아까 좀 전에 우리 김경호 의원님 자료를 보셨다시피 합참에서는 도리어 북측에서 소형 스피커를 휴전선 일대에 증설하고 있다라고까지 하고 있습니다. 국민, 국민이 완전히 속, 속은 겁니다. 그렇다 그러면 적어도 이 부분에 대해서 경위조사를 하고 책임자의 책임을 물어야 되는 것이 행정부의 도리가 아닌가 싶은데 우리 장관, 통일부 장관님 생각은 어떠세요?
음, 확성기 에, 지난
아니, 그럴 생각이 있는지 없는지 물어봅니다. 뭐 설명하시지 말고요. 이 네. 경위조사를 하고 문책할 생각이 있는지 없는지를 물어보는 겁니다.
문책사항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식별된 것을 보고한 것은 합참이 대, 당연히 해야 할 일입니다.
아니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근거 없는 짝사랑 하다 보면 허물 캐기 십상입니다. 그냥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보기 싫은 건 안 보니까 국민을 결과적으로 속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냉철한 현실 인식 없이 자꾸 기대만 부풀고 환상에 계속 빠져가지고 실패한 유화정책, 유화, 유화정책을 무한반복하지 마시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것이고요. 적어도 결과적으로 대통령은 국민을 속였습니다. 뭐 대통령께서 일부러 속이실, 속이려고 하시다고 저는 생각하지는 않습니다만 결과적으로 대통령은 국민을 속인 겁니다. 그렇다 그러면 장관께서는 적어도 이 점에 대해서 사과를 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하는데 장관께서 사과할 의사, 의사가 있으십니까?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뭘 어떻게 속였다는 거예요? 확성기 철거 조짐이 있다. 그리고 앞으로 철거했으면 좋겠다. 그런 희망사항을 얘기했는데.
국민을 그렇게 우습게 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국민들이 냉철하게 보고 있다는 말씀드리고 외교부 장관께 질문하겠습니다. 그 고이즈미 신지로 일본 농림수산상이 팔월 십일일 날 방한했죠?
네, 네.
만났죠? 그때 그 이분하고 만났을 때 우리 장관께서 무슨 얘기하는지 자세히 모르겠는데 고이즈미라는 사람이 일본 언론에 설명을 하면서 알려진 바에 의하면 그 이천십일 년 후쿠시마 원전 사고 때문에 그 인근 팔 개 현 해산물 수입 금지를 풀어달라고 요청했던, 했다는데 그런 요청을 받은 바 있습니까?
그 고이즈미,
요청을 받은 바 있냐고 물어봤습니다. 복잡하게 설명하실 거 없습니다.
네, 그,
요청, 요청받은 데에서 뭐라고 답변하셨습니까?
네, 그것은 어, 양국 간의 신뢰적 조치가 취해져서 양국 간의 신뢰가 쌓인 뒤에나 할 수 있는 일이고, 더군다나 당초에 에, 그 우리 식약처장을 면담을 하려고 그랬는데,
아, 됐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좋습니다. 뭐 저, 우리 장관께서 답변한 사항만 물어보는 것이고요. 이 그 후쿠시마 오염수 관련해서 이재명 대통령이 야당 대표 시절에 핵폐수라고 하고 국민을 이, 이 용어를 처리수라고 하는 것은 국민을 속이는 왜곡이고 조작이다. 핵물질 오염수다. 인류에 대한 범죄다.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이 점에 대해서 장관께서 동의하십니까?
네, 그 당시에는 그렇게 어, 다들
아, 그, 그 표현이 맞다고 동의하시냐고 물어봤습니다.
그 당시에는 그렇게들 느꼈습니다.
아, 그 당시에 느끼는 지금은 그럼 그렇지 않다고 인정하신다는 뜻입니까?
그 후에 에, 처리수를
지금 현재 시점에 봐서 그 말, 그 말이 맞다고 인정하신다는 뜻입니까? 아니라고 한다는 뜻입니까? 지금 현재 시점에 물어봤습니다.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그 후에 양국 관계자들이 그것을 검측을 하고 어, 조사를 해서
지금 계속 하고 있잖아요. 그 결과적으로 지금 그게 핵오염수, 핵폐수가 맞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라고 생각하십니까? 물어봅니다.
문제가 있는 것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 객관적 증거 자료가 있습니까? 조사, 그 정부가 계속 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렇습니다.
계속 조사한 자료, 자료에서 그게 핵폐수라고 하는 근거 자료가 나온 게 있습니까?
아이에이이에이 페이퍼에 의하면은 어, 이 여기에 아, 아닙니다.
저, 짐작해서 말씀하지 마시고 자료가 있냐고 물어봤습니다. 자료가 있으면 제출하십시오.
제출해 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자료가 없으시면 거짓말한 거 됩니다.
아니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이에이이에이는 이 방식으로 처리하는 것이 유일한 가장 합리적인 좋은 방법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다고 했습니다.
제가 물어보는 것은 그동안 계속 실측을 하고 있잖아요. 여러 군데 다 지점에서 꽂고서 수치를 세잖아요. 그 수치에서 핵오염수, 핵폐기물이라는 증거 자료가 나온지를 물어보지 않습니까? 그거는 객관적 데이터 숫자에 숫자, 숫자.
그
그런 거 없잖아요.
아닙니다.
있어요? 있다 그러면 제출하시고 아니라면 거짓말하신 겁니다.
거짓말하지 않았고
그 데이터를 달라니까요, 그래.
아이에이이에이에서 나온 페이퍼와 데이터를 드리겠습니다. 제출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